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진짜 동북아 수근수근입니다. 오늘은요, 중국 당국이 지금 많이 긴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다른 외부에서는 잘 모르는 자신들만과 관계된 이유로 바짝 더 긴장하고 있다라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그 신종 코로나 사태가 아직도 기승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최초로 이 상황을 알리려고 했던 이원량 의사도 안타깝게 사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중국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애도하고 중국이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이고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대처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처음에는 나타나서 우리가 잘 대처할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모습이 잘 보이지 않고 있죠. 그에 대해서 중국 사람들 민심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역사의 선례가 떠오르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흔히 말하는 꼬리 자르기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인데요. 천안문 사태 때도 등소평 당시 주석은 일파만파 퍼지게 되니까 슬쩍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리고 그 앞선 문화대혁명 때도요, 마오쩌둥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태가 일파만파 더 증폭된 면이 있는데, 밑에 참모들이 자신들의 보스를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잘못된 판단을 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과거에 좋지 못했던 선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진핑 주석은 아직 그렇게 잘 적극 나타나지 않고 있죠. 네, 10일서부터 조금씩 다시 마스크를 쓰고 현장에 나타났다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조금 더 적극적이고 그리고 진취적이면서 투명하게 대처해 나갈 것을 시진핑 주석부터 진두지휘해 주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정말 많은 중국의 지식인들이 성명을 발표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 민심을 대변하는 것이죠. 우한대학교의 한 법학과 교수는요, 후야오방 총서기 사태 때보다 더 큰 파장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후야오방 총서기 사태라는 건 무엇이냐? 후야오방 총서기가 사망을 함으로써, 급작스럽게 사망을 함으로써 천안문 사태가 1989년 6월 4일 폭발됐거든요. 어떤 것이냐? 후야오방 당시 총서기는요, 1986년에 학생들이 민주화 요구하는 시위와 함께 공산당의 부정부패를 척결하라라는 식으로 시위를 했죠. 근데 당시 후야오방 총서기는 학생들이 말하는 것이 일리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강경 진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덩샤오핑이 사실상 경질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1987년에 중국 최고 지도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중난하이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자 회의에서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그러다가 4월 15일 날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됐거든요. 그에 대해서 중국 학생들이라든가 시민들은 석연치 않다. 후야방의 명예도 다시 한번 잘 진상조사도 하고 명예도 회복시켜야 된다. 아울러 민주화 요구를 들어다오 중국 공산당 부정부패 심각하다 다시 한번 얘기했고, 중국 공산당은 그걸 갖다 강경 진압을 함으로써 결국은 천안문 사태로 비화돼 갖고 중국 현대사의 오점으로 남게 된 것이거든요. 중국 사람들은 바로 이와 같은 상황을 리원량 의사의 죽음으로부터 떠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부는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투명하게 정보 공개를 하면서 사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약간 좀 안타까운 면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중국 공산당 지도부도 그와 같은 역사의 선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처럼 우야무야했을까요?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요. 중국 공산당 지도부의 입장에서는요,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이와 같은 사태가 일파만파 퍼지는 것이 단지 이 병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공개해라, 제대로 대처하라라는 측면이 아니라 자신들이 두려워하는 일이 계속해서 재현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바짝 더 긴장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 숫자 70과 관련됩니다. 생뚱맞게 웬 숫자 70이냐? 중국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중국의 하나의 왕조는 평균 약 70년 동안 지속되었다는 것이죠. 70년 정도 흐를 무렵에 민생이 붕괴해가지고 결국은 왕조라든가 정권이 붕괴됐는데, 실제로 여러분들 진시황이 세운 수나라, 뭐 영원불멸할 것처럼 보였던 수나라도 15년밖에 못 갔습니다. 진승 오강의 난이라는 민생 문제가 극심해지자 뭐 아유 이렇게 주건 저렇게 주건 뒤집어 엎어보자, 뒤집어 엎어보면 조금은 낫겠지 하면서 집권 세력에 반항하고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나라, 우리 고구려에 침략해갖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멸망하다시피 한 것이 정설이지 않습니까? 수나라도 30년도 못 갔거든요. 그 다음에 대제국을 건설한 징기스칸, 중국의 역사에서는 원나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정말 지구상에서 가장 큰 대제국을 건설했었는데 90년도 못 갔거든요. 그 이면에는 다 뭐 홍건적인 아니건 황건적인 아니건 무슨 이자성인 아니건 다 민생 봉기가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돼갖고 들고 일어나게 된 것이죠. 70년이라는 이 숫자. 그런데 지금 중국이 건국된 게 1949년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2020년.
70년이 막 지나가는 시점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70년이 딱 된다고 해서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겨갖고 붕괴되는 게 아니라 문제는 점점점 쌓이는 거지 않습니까? 이미 시진핑 주석이 집권했던 2013년, 그러니까 64, 5년을 지나는 그 무렵에도 이미 심각함을 많이 느꼈던 것이죠. 중국이 품고 있던 뭐 부정부패 문제라든가 빈부격차 문제라든가 기존에 품고 있던 다양한 문제 외에 계속해서 뭐 지역격차 문제, 환경 문제, 무슨 문제, 외국과의 대립 문제 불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진핑 주석은 중국 최고 지도부들과 합의를 본 것이죠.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산으로 간다. 중국이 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중국 자체가 붕괴된다, 분열된다. 나한테 힘을 다오. 그래서 최고 권력자들도 그 말이 일리가 있고 70년의 교훈이 있기 때문에 시진핑 주석에게 힘을 몰아준 것이죠. 외부에서 바라볼 때는 중국의 이런 다급한 속사정을 잘 모르는 입장에서는 시진핑이 중국의 시계를, 역사의 수레바퀴를 과거로 돌리려고 한다. 독재 기반을 다시 강화하고 있다. 라는 식으로 비난하지만 중국의 입장에서는 하나의 중국으로 살기 위한 고육지책의 하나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 식으로 권력 기반을 강화해서 노력해 왔습니다만 하나 문제가 해결된 것이 없습니다. 부정부패 문제 없어졌습니까? 빈부격차 문제 없어졌습니까? 지역격차 문제 없어졌습니까? 오히려 경제 발전에 의한 부작용은 점점 더 많이 생기죠. 환경 문제도 더 생겨버렸죠. 게다가 2019년은요. 건국한 지 70년이 되는 해입니다. 2019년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겼죠. 미중 무역전쟁 문제, 그 다음에 홍콩 문제, 그 다음에 대만 문제, 그 다음에 신종 코로나 문제도 발생했습니다. 2019년 말 무렵에. 그런데 여기서요, 더 공산당을 힘들게 만드는 것은요, 미중 무역전쟁이라든가 홍콩 사태라든가 대만 문제, 이 전제의 세 가지는요, 신종 코로나 사태와 비교할 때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그나마 낫습니다. 세 가지 다 정말 난제 중에 난제인데 해결도 안 됐는데 왜 낫냐? 이 세 가지는요, 외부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미국하고 관련됐고, 홍콩, 외부 세력이 홍콩 분열시키려고 한다. 대만도 독립시키려고 한다. 우리는 하나의 중국으로 가야 되는데 불순 세력들에 의한 음모다라는 식으로 해갖고 오히려 애국심을 조장을 하고 중화민족 혹은 하나의 중국이라는 것을 조장시킴으로써 인민을 다독거리고 민심을 뭐 우야무야 넘어갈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신종 코로나 사태는요, 민심과 직결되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이니까 민심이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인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대처를 잘못했죠. 그래서 이원량 의사도 안타깝게 사망을 했죠. 그런데도 중국 지도부는 애매모호하게 은근슬쩍 대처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니까 중국 민심이 부글부글부글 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이 문제를요, 중국 지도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요, 중국이 정말 어떻게 될지 향후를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보기 쉽지 않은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우리는 중국과 이웃하고 있습니다. 혹자는 중국이 우리한테 썩 좋은 존재로 비춰지지 않는다는 것 저도 잘 압니다. 중국이 얼마나 우리한테 나쁜 짓을 했다라는 것도 잘 압니다. 하지만 혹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간단하게 중국이 분열됐으면 좋겠다, 붕괴됐으면 좋겠다, 잘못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는 것은 무책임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도요. 우리는 중국 옆에 있는 중국보다 덩치가 더 작은 나라입니다. 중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면요, 당장 그 많은 중국인들이 우리 쪽으로 많이 밀려오게 될 것입니다. 불안정하게 되면 우리 경제적인 영향도 그렇고 안보적으로 얼마나 많은 영향이 초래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요, 그냥 무책임하게 그렇게 하는 것보단 다른 어떤 지구상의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우리에게 직간접적인 영향이 초래될 수 있는 이웃국가 중국의 일이기 때문에 정말 예의주시하면서 어떠한 일이 어떻게 전개됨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생존과 번영을 지속적으로 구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혜를 모아가면서 냉철하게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시기에 지금 중국은 봉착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위기가요. 예를 들면 중국이 지금 그래서 경제가 거의 돌아가지 않고 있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우리 기업도 직접적인 타격을 보죠. 직접적으로 중국에서 부품을 가져와서 중국 공장이 돌아야지 우리 기업도 완제품을 만들어 수출하고 하는데 그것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냉정하게 차분하게 중국이 이와 같은 사태를 잘 지켜보았으면 좋겠다. 우리 현명한 스마트한 지혜로운 한민족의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